자, 2주 뒤에 지방 7급 보시는 분들 마무리 절대 흔들리지 말고, 그냥 어차피 해야 될 거는 2주 뒤에 지방 7급 보시는 분들은 더 자명하지 더 고민할 게 없죠. 어차피 2주 뒤에 시험 볼 거잖아요. 어차피 볼 건데 될지 말지 고민하지 마세요. 이렇게 해도 될까 고민하지 마세요. 그 시간 하나라도 더 보는 겁니다. 뭘 보느냐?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것 중에서 본인의 부족한 거. 그리고 시험 2주 남기고 공부 범위 마구마구 넓히지 마세요. 이제 지방직 7급이 다가오니까 또 불안한 마음에, 또 7급이요. 그래서 불안한 마음에 행정학 같은 경우 저도 모르는 걸 질문한 분들이 있어. 다른 과목도 해야 되는 분들이잖아요. 저는 이제 행정학밖에 안 해. 근데 행정학밖에 안 하는 사람이 모르는 걸 다른 과목도 해야 되는 분들이 그걸 찾아서 공부하고 질문하고 있다? 그럼 무조건 떨어지겠다는 거지. 혹시 떨어질까 불안해서 더 확실하게 떨어지겠다는 거죠. 이렇게 불안한 마음에 마구마구 넓히지 마세요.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것 중에 본인이 모르는 게 아직도 많아요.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 중에서도 아직 본인이 모르거나 혼동되거나 아니면 헷갈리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. 그걸 더 반복해야죠. 그거 하기에도 벅찬데, 그것도 모르는 게 많은데 범위를 넓힌다고? 그냥 떨어지고 싶은 거죠, 그냥. 혹시 내가 안 본 데서 나올까봐 범위를 마구마구 넓힌다. 이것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? 이것도 나올 수 있... 나오면 어떡해? 나오면 어떡해? 나오면 어떡해? 나오면 어떡해요? 그냥 혹시 떨어질까봐 더 확실하게 떨어지는 공부 방법이다. 공부 방법으로 하는 것이다. 자, 명심하시고. 이용수님 질문 하나 올려주셨네요. 이용수님, 내가 이거 답변해 줬잖아요. 선생님, 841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선생님이 답변 안 해주셨는데요. 아니에요. 이거 해줬어요. 이용수님 예전에 단권화 물어본 적 있죠? 자, 같은 원리입니다. 8421이 가능한 분들이 하는 거예요. 8421이 뭡니까? 한 과목을 8일 안에 볼 수 있어야 돼요. 그런 분들이 하는 거예요. 한 과목 8일 안에 한 바퀴를 돌릴 수 있는 과목만 8421 하면 돼요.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마구마구 범위 넓히지 말라고 그랬죠? 자, 마구마구마구 범위를 넓히면, 불안한 마음에 마구마구 넓히면 8, 12, 16, 20 이렇게 되겠죠? <laughs> 그러니까 8, 4, 2, 1 이렇게 하려면 첫 번째 전제 조건, 한 과목을 8일 안에 돌릴 수 있는 실력이 돼야 된다. 시험을 앞두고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8, 4, 2 이런 방법을 쓰는 게 아니고요. 자, 그게 가능한 과목만 하는 거예요. 한 과목을 8일 안에 돌릴 수 있는 실력이 없는 과목이야. 그럼 그 실력에 맞는 공부를 하면 돼요. 실력이 없는 과목은 시험 직전이라도 마무리를 하면 안 되죠. 실력이 없는 과목은 더 기본적인 실력을 키워야죠. 기본적인 실력 뭐 있나? 기출문제 보는 거지 뭐. 자, 그래서 이용수님 제가 정확히 기억하고 있죠. 단권화 질문 주셨었죠. 단권화는 어떤 공부 방법이다? 꼭 해야 된다? 아니고요. 어떻게 해야 된다? 아, 단권화. 어떻게 해야 되나? 모르겠다? 그러면 단권화의 실력이 아닌 거예요. 단권화는 책 한 권에 모든 과목, 시험 공부 내용을 다 모으는 거예요. 그래서 책 한 권에 모든 내용을 모을 수 있는 실력이 되는 분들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단권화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이 질문 한다는 것 자체가, 단권화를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것 자체가 단권화할 실력이 아닌 거예요. 단권화할 수 있는 실력이 되면 자동으로 됩니다. 단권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 분들 아직 단권화 실력 아닙니다. 단권화는 뭐다? 합격할 실력이 되면 자동으로 된다. 그러니까 단권화로 합격하는 게 아니고요. 거의 합격할 실력까지 왔어. 그럼 단권화를 바탕으로 더 빠르게 효율적으로 마무리하면서 고득점으로 합격하는 겁니다. 단권화로 합격하는 게 아니고요. 단권화 꼭 해야 되는 거 아니고요. 지난주에 썸머님이 모든 과목 단권화 안 했다고 그러면서 이관왕 했다고 알려줬잖아요. 그래서 그러면 단권화로 합격하는 분들도 있던데요? 단권화 좋다고 하는 분들도 있던데요? 전혀 안 해도 이관왕 하는 분들도 있고, 단권화를 통해서 합격하는 분들도 있고, 뭐겠습니까? 단권화가 합격의 본질적인 부분이 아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해 줍니다. 그러니까 거의 합격할 실력이 되는 과목, 그 과목만 단권화 가능하고 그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는지 알게 됩니다. 이현재님, 우리 슈퍼스터디 하시는 이현재님 같은데, 지칠 수험생인데 멘탈 부여잡고 있기 너무 힘듭니다. 아이, 뭐 2주밖에 안 남았는데 뭐. 자, 2주는 버틸 수 있어요. 버텨야만 해! 버텨야만 해. 자, 멘탈 잡는 방법 없어요. 그냥 하는 거야. 또, 자, 이현재님 지칠 대비가 잘 돼 있어요? 다 완벽해요? 그럴 리가. 그럼 멘탈이 흔들릴 시간이 없겠죠? 시험이 2주 남은 상황에서 멘탈 흔들려요. 부여잡기 힘들어요가 아니라 그냥 멘탈 흔들릴 시간이 없어야 돼요. 부족한 거 하나라도 더 보기에도 정신이 없어야 돼요. 멘탈 흔들린다는 것은 여유가 넘치는 거예요. 그죠? 지금 여유가 넘치나 보네요. 사람이니까 큰 일을 앞두고 긴장되고 막 그럴 수 있잖아요. 뭐 긴장되죠. 근데 왜 긴장되고 왜 불안하고 왜 그런 거예요? 왜? 떨어질까봐. 떨어질까봐 그런 거잖아요. 떨어지지 않기 위한 행동을 해야 돼요. 그럼 본인의 부족한 걸 하나라도 더 채워야죠. 이것만 생각하세요. 나는 2주 동안 떨어지지 않기 위한 행동을 하겠다. 떨어지지 않기 위한 행동, 떨어지지 않기 위한 행동, 떨어지지 않기 위한 행동만 하겠다. 뭐밖에 없다? 본인의 부족한 걸 한 번이라도 더 본다. 하나라도 한 번이라도 더 본다. 이거 하기에도 정신이 없어야 돼요. 멘탈 흔들릴 시간 따윈 없다. 그죠? 베이로드 야만이 바로 말해주네. 하나라도 더 보세요. 아, 정답! 그렇지. 하나라도 더 보세요. 자, 하나라도 더 보세요. 경남님 지방 7급 앞두고 있나 보네요. 2주차 멘탈 잡기. 그렇죠. 이제 2주 남았죠. 딱 어제 2주 직전에 보셨네요. 죽을 만큼 하고 공무원으로 다시 태어납시다. 죽을 만큼 하고. 뭐 2주밖에 안 되잖아요. 여러분들 2주는 아무리 죽을 만큼 해도 안 죽어요. 두 달을 진짜 미친 듯이 막 잠도 거의 안 자고 밥도 안 먹고 공부를 해. 그럼 죽겠지. 근데 2주 정도는 뭐 잠도 줄이고 뭐 밥 빨리 먹고 빨리 공부하고 안 죽어요. 2주는 아무리 죽을 만큼 해도 안 죽습니다. 특히 공부로 2주 공부해서는 죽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죽을 만큼 하고 그런 마음으로 하고 공무원 다시 태어납시다. 자, 2주 할 수 있습니다.